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침부터 뉴스 보는데, 저는 항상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 뉴스를 틀어놓고 분석을 하고 하는데, 이번 계엄 사태 때, 아니, 정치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계엄 사태 때 제일 병신 같은 게 누군 것 같아요? 투표 한번 해보자. 계엄 사태 때 제일 병신 같은 놈 누가 있어요? 아침부터 정치 얘기하면 재미없나? 나 김현태 이 새끼 보니까 진짜 왜 이렇게 짜증이 나냐. 저도 특공대 나왔잖아요. 근데 이 707 이 새끼, 이 새끼 고추를 잘라버려야 돼. 그리고 또 하나의 멋진 뉴스를 또 봤어요. 이재명 아들내미가 미국 국적을 버리고 해병대에 입대를 한다는 얘기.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재명은 진짜, 이재명이래. 이재용은 좀 멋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재용이 시킨 건 아니겠지만 멋있는 것 같아, 이재용은. 아버지 닮아서 그런가? 자, 어저께 경기들 나 어제 국내를 뭘 틀렸지? 모비스 장판 오바 틀렸구나. 썸승도 맞추고, 다저스 승, 마인, 언더 맞추고, 현대건설 승마에 맞추고, 손보는 어차피 라인업 보고 가신 분들은 없겠고, 한 폴더 틀렸네. 다저스는 제가 얘기했지만 올 시즌 다저스의 불펜을 터는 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도 보셨겠지만 다저스는 진짜 이거 너무 좀 그런 것 같아. 돈 많은 놈이 너무 많이 돈질을 해가지고 다저스는 5회까지 리드하면은 역전 절대 안 나갈 것 같아, 진짜. 자, 오늘 세 경기 한번 가봅시다. 야, 샬럿이랑, 뭐야?
샬럿이랑 애틀란타는 기준점이 왜 이렇게 높냐? 물론 오버를 보긴 보는데 이거 배팅을 못하는 경기니까. 라멜로 볼도 못 나오는데 기준점이 너무 높다. 자, 첫 번째 경기 보스턴과 브루클린 경기 먼저 가볼게요. 자, 이 경기는 어디로 갈까요? 얘네 경기 맞대결 펼치고 지금 이틀 쉬고, 보스턴은 이틀 쉬고 다시 리벤지 매치고, 브루클린은 보스턴한테 지고 애틀란타한테 이기고, 다시 보스턴하고 리턴 매치인데, 이 경기 어디 갈까요? 화요일. 아, 맞아. 잠깐만요. 부풀. 잠깐만요. 글 하나 올릴 게 있어가지고. 다시 반. 자, 일단 얘네 둘이 맞대결에서 그저 3일 전 경기 맞대결에서 115대 113으로 보스턴이 승리를 거뒀죠. 브루클린은 지금 결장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May not play 한 명도 없고, 보스턴은 오늘 원투펀치가 빠져요. 제이슨 테이텀하고 제일런 브라운이 빠지는 경기. 보스턴은 자, 일단 보스턴이 오늘 경기는 그냥 쉬어가면서 적당히 이기자라는 것 같은데, 브루클린이 offensive rating이 27이긴 해요. 공격력이 매우 떨어지는 팀이긴 하지만 지금 캠 토마스의 시즌 아웃 외에는 결장자가 한 명도 없고, 그 다음에 지금 캠 존슨하고 요즘 키온 존슨이 굉장히 잘하고 있죠. 키온 존슨이 최근에 20득점 전후를 기록하고 있고, 디안드로 러셀이 있고, 자이어 윌리엄스가 나오고 5번에 닉 클렉스턴이 있고. 자, 브루클린도 이 주전 멤버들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 브루클린이 공격력이 약한 팀이긴 하지만 최근 10경기 중에 지금 우리나라 기준점이 아직 안 내려갔죠. 아마 8시 되면은 기준점이 내려갈 거예요. 지금 해외가 212.5기 때문에 배트맨은 해외 따라가니까 기준점 내려갈 거예요. 브루클린이 최근 10경기 중에 오늘 경기 212.5 기준점을 못 넘긴 경기가 몇 경기가 있어요? 두 경기 있어요. 유타하고 아니다. 브루클린이 212.5 못 넘긴 경기가 샬럿하고 207점. 그리고 없어요. 9경기는 오늘 기준점 다 넘겼어요. 다 넘겼고. 보스턴도 마찬가지. 오늘 212.5 기준점을 못 넘긴 경기는 212점이 한 번. 마이애미하고 202점 한 번. 나머지는 다 넘겼어요. 얘네 기준점이 왜 이렇게 낮냐? 보스턴이 테이텀하고 제일런 브라운이 안 나오면 보스턴은 공격을 어떻게 해요? 호포드하고 포징이 투빅이 오늘 페인트 존을 공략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샘 하우저, 데릭 화이트, 벤치에서 프리차드, 외곽 3인방에 그냥 이 꼬맹이들이 주구장창 3점만 날리죠. 지난 맞대결도 228점이 났던 경기인데 3일 전에도 보스턴이 그리고 오늘 브루클린 상대로 수비를 막 수비를 하면서 이 새끼들 오늘 죽이자, 조지자, 수비를 조지자. 보스턴 수비가 좋은 팀이니까 그렇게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제가 볼 땐 없어요. 그냥 적당히 경기하다가 밀리면은 그때 자 이제 수비 시작해볼까? 그런 식으로 가겠지. 그렇다고 수비를 지금 제일런 브라운이 없는 상황에서 수비를 그렇게 잘할 수 있는 지금 맨파워도 아니고. 오버 보고요. 보스턴 승리는 당연한 거고. 근데 승리를 갈 이유는 없지. 1.02배당을 갈 이유는 없고. 저도 간다면 브루클린 프렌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핸디값이 너무나 커요.
자, 다음 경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밀워키 벅스의 대결. 자, 골스 7연승 달리다가 어저께 덴버 너게츠 상대로 요키치 안 나오고 자말 머레이 안 나오고 덴버 너게츠 상대로 9점 차로 패배를 당했어요. 머레이가 안 나왔는데도 골스는 리바운드를 마이너스 12개. 자, 퀵뷰 퀴즈 하나 드릴게요. 어제 덴버하고 골스하고 경기를 했는데 덴버의 어떤 놈한테 가장 많은 리바운드를 허용을 했을까요? 한 새끼한테 12리바운드를 허용을 했어요. 누굴까요? 대각, 죄송합니다. 팬클럽만 제가 선물을 드려요. 팬클럽만 선물을 드립니다. 어서오고님 정답. 아이고, 내가 왜 그걸 보냐. 서버럭한테 12개. 아, 리바운드 얘기했잖아. 득점 말고. 가장 많은 리바운드를 골스가 따인 새끼가 웨스트브룩한테 12리바운드 허용했다고. 그 다음에 마포주한테 10리바운드 허용하고. 골스는 드라이먼드 그린이 리바운드 6개. 퀸튼 포스트가 리바운드 1개. 물론 10분도 안 뛰었지만. 그러니까 페인트 존에서 열세를 보였어요. 자, 밀워키. 2연승 달리다가 그저께 오클라호마한테 16점 차로 패배하면서 2연승 끊겼는데, 아, 근데 여러분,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지금 NBA에서 현역 중에 누가 최고 같아요? 커리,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루카 돈치치, 사일 길저스 알렉산더, 테이텀. 아, 스가죠, 스가. 스가 플레이하는 거 보면, 물론 요키치도 최고긴 하죠. 최고의 선수긴 한데, 올 시즌 스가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스가 하이라이트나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앵클 브레이크 같은 거 하면은 다 날라가. 와, 진짜 말 그대로 앵클 브레이크 이렇게 하면은 상대팀 수비 발목 다치고 막 그러더라고. 와, 최고인 것 같아. 자, 밀워키는 워낙 좋긴 좋죠. 지난 경기 오클라호마한테 마이너스 리바운드 마진 마이너스 16개인데, 자, 오늘 커리가 결장합니다. 지쳐 있어요. 나이가 많기도 하고 지금 최근에 연승을 기록하면서 7연승 달리면서 너무 달려왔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때문에 커리가 어제 덴버 상대로 야투율이 29%밖에 안 됐어요. 물론 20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29%밖에 못 올리면서 지금 오늘 휴식을 취합니다. 그다음 허리도 약간 아픈 것도 있고. 그래도 뭐 쿠민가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오늘 뭐 포젬스키가 출전을 할 것 같은데 포지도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스코어로서는 뭐 모제스 무디도 있고, 그 다음에 쿠민가도 복귀를 했기 때문에 골스도 뭐 전력은 커리가 없는 건 좀 타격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뭐 득점력은 어느 정도 꾸준할 것 같다. 자, 골스하고 밀워키하고 리바운드 지표, 경기당 리바운드 누가 더 많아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머릿속에 좀 세뇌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골스하고 밀워키하고 리바운드 지표가, 그쵸, 밀워키, 그죠. 그렇게 생각을 다들 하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다. 골스예요. 골스 4위입니다. 4위. 골스가 경기당 리바운드 4위고 밀워키는 17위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쿰보 있고 브룩 로페즈 있고 바비 포르티스 있는데 밀워키 리바운드가 최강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밀워키는 17위예요. 골스가 4위고. 그럼 또 하나 문제 낼게요. 3점 야투율은 누가 더 좋을까요? 골스하고 밀워키. 3점. 그죠? 다들 머릿속에는 커리 있고, 뭐 포젬스키 있고 쿠민가 있고 뭐 이럴 수 있는데 밀워키 2위예요. 리그 2위입니다. 골스는 13위예요. 아마 여러분 머릿속하고는 정반대의 데이터일 거예요. 아마. 이런 걸 봐야 돼. 자, 일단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골스가 뭐 커리가 없긴 없지만 커리 없는 골스를 픽하기는 솔직히 좀 그래요. 아무리 커리가 나이가 들었어도 커리는 본체죠. 골스의 본체이기 때문에 커리 없는 부분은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지미 버틀러 효과는 카일 쿠즈마가, 근데 밀워키는 이게 계륵이야. 이 새끼가 계륵이에요. 지금 공격에서는 뭐 릴라드, 프린스, 그 다음에 쿰보, 그 다음에 브룩 로페즈도 요즘 득점력 많이 물이 올라와 있고, 벤치에서 게리 트렌트 주니어도 굉장히 좋고, 그죠? 근데 이 새끼가 문제, 이 새끼가. 수비는 좋아. 근데 야투율이 너무 떨어져. 지난 경기도 10득점에 36% 야투율이었어요.
근데 일단 쿠즈마가 있으면은 버틀러를 뭐 지우기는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좀 괴롭힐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골스는 지금 back-to-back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커리의 결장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밀워키 보겠습니다. 밀워키 보고 언오버는 오버 쪽으로 공략을 할게요. 자, 다음 마지막 클리브랜드와 클리퍼스의 대결. 자, 클리퍼스 최근 상승세죠. 지난 경기도 사람 샬럿이긴 했지만 35점 차로 승리 거두면서 제임스 하든이 31득점, 카와이 레너드가 지금 살아났어요. 전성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최근 플레이를 보면 카와이 레너드가 살아났다. 23득점. 그 다음에 이 주바치가 14득점 17리바운드. 좋았죠. 네, 더블 더블 기록을 했고. 자, 클리브랜드 16연승을 달리다가 어이없게 지난 경기 올랜도한테 108대 103으로 졌습니다. 예. 그날 경기에서 에반 모블리가 결장을 했던 부분, 이 부분이 컸죠. 모블리가 없으면 제라드 앨런이 벤치로 들어가 있는 시간에 따요. 페인트 존에서 열세를 보여요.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지난 경기에서는 패배 요인 중에 하나가 디안드레 헌터죠. 애틀란타에서 영입한 헌터가 9득점에 18%로 개똥 쌌던 경기였다. 예. 오늘 all under가 나온다고요? 예, 말도 안 돼. 제 자료 보세요. 자, 클리브랜드가 이건 제 생각이긴 한데, 클리브랜드가 최근에 제가 클리브랜드 마인을 요즘은 잘 안 가요. 마인을 잘 안 가는데 언제 가냐면 강팀하고 대결할 때는 마인을 데려갑니다. 약팀하고 할 때는 최근에 이 새끼들 보면 브루클린한테 5점 차로 이겼죠. 샬럿한테 1점 차로 이겼어요. 연장 가서. 마이애미한테 또 5점 차로 이겼어요. 포틀랜드한테 4점 차로 이겼어요. 이래. 근데 강팀 상대로는 멤피스한테 지난 경기 핸디 6.5였나? 받고 9점 차로 이겼죠? 밀워키한테 12점 차로 이겼죠? 그 다음에 보스턴한테 7점 차로 이겼죠? 강팀 상대로는 어느 정도 좀 학살을 해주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약팀 상대로는 적당히 이기는 클리브랜드의 행보긴 해요. 자, 그런데 지금 클리퍼스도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클리퍼스가 좋은 게 지금 노만 파월도 복귀를 했고, 지난 경기 물론 7점밖에 못 내긴 했지만, 그 다음에 하든 폼도 너무나 좋고, 카와이 레나드도 최근에 20득점 플러스는 기록해주고 있는데, 일단 주바치가 오늘 만약에 모블리가 나온다고 하면 주바치 생산 능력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크죠. 네, 주바치. 클리브랜드가 오늘 경기하고 내일 경기 또 새크라멘토야.
둘 중에 하나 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워낙 압도적인 동부 1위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질 것 같기는 한데, 저도 저는 내일 세크전이 아닐까. 예. 세크가 어제 양궁 터진, 그러니까 세크는 양궁이 한번 터지면 진짜 무서운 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클리브랜드 보겠습니다. 물론 내일도 클리브랜드의 우세를 보긴 볼 거예요. 새크라멘토 상대로. 자, 일단 근데 모블리가 나온다. 이게 지금 11시 반 경기인데 9시 정도면 될까? 그리고 클리퍼스가 지금 연승을 기록, 최근 6경기 승리 거뒀는데 6연승 중에 인사이드가 그렇게 탄탄한 팀은 별로 없었어요. 그죠? 샬럿, 마크 윌리엄스밖에 없죠. 애틀란타, 클린트 카펠라 결정했던 경기였죠. 그 다음에 마이애미, 물론 아데바요가 있긴 있고 마이애미 좀 그렇고, 새크라멘토, 이때 사보니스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1점 차로 겨우겨우 이겼고, 뉴욕 닉스, 그때 칼 앤서니 타운스 안 나왔던 경기고. 그래서 이렇게 높이 있는 팀 상대로는 클리브랜드가 좀 고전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저는 클리브랜드 강한 팀한테 강하고 약한 팀한테 약한 클리브랜드 승리 볼게요. 승마엔. 언오바는 기준점이 이게 너무 높죠. 클리브랜드가 defensive rating이 지금 몇 위야? 4위야? 클리브랜드 몇 위예요? 아, 클리퍼스 2위에 2위. 2위인데 기준점이 너무 높죠. 얘네 둘이 올해 처음 맞대결인데 기준점이 너무 높아. 기준점이 생각보다 너무 높으면 오버가 나요? 언더가 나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생각보다 기준점이 너무 높은 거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나중에 경기를 쭉 보면서 아, 기준점이 괜히 이렇게 높게 준 이유가 괜히 높게 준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들죠. 근데 이 경기는 언어바 건드리는 거는 좀 무리고, 클리퍼스 때문에. 예. 개타는 말장순이 지각했네. 자, 이렇게 세 경기 하고, 오늘 저녁에도 재밌는 경기가 있습니다. 클포 핸디가 핸디프리 차단이에요? 왜 그러지? 누가 안 나오나?
별거는 없는데 아직. 근데 저는 별로 제가 얘기했죠. 국내 경기에서 배트맨에서 국내 경기 가지고 핸디를 차단시키거나 배당 흐름이 완전히 절삭이 되거나 그런 거는 참고를 해도 해외 경기, NBA나 MLB 경기는 보스턴도 기준점 안 바뀌고 언더만 막아놓음. 얘네는 왜 기준점을 왜 이렇게 낮게 줬냐? 이유가 뭐야? 브루클린이 수비가 좋아서 그래? 참, 희한하다. 참. 하여튼 경기 결과 봅시다. 자, 오후 방송에서 뵐게요. 오늘은 오후에도 재밌는 경기들이 있죠. 오늘도 시카고, 오늘도 오늘 컵스하고 다저스 선발 누구예요? 사사키 로키 나와? 시컵 선발은 누구지? 저스틴 스틸? 헐. 스틸이가 나온다고? 사사키는 오늘은 한 4이닝 던지지 않을까? 야, 사사키 물부 데뷔전이야? 근데 어제도 제가 다저스하고 시카고 컵스 경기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선발 이미나가 쇼타하고 야마모토는 팽팽한 투수전 갈 거다. 불펜에서 갈린다라고 얘기했죠. 불펜에서 갈렸잖아요. 불펜에서. 정확하잖아. 야마모토 홈플레이에서 뚝 지리든. 저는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전 세계 투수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아요. 저는. 골스 언오버 6점이나 하락. 오버 위험한 거 아니에요, 죽사님? 이렇게 지금 결장자가 있을 수도 있어. 지금 이게 기준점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226.5. 어디가 6점이 떨어졌다고? 스넬은 지금 못 나오잖아. 스넬은 당분간 못 나와요. 원래 몇이었는데? 아, 초기보다 6점 떨어진 거는 형님 커리가 결장이 확정이 나니까 6점이 떨어진 거죠. 해외 기준점은 지금 계속 그대로인데? 초기 배당보다 6점이 떨어진 거죠. 그때 커리 결장이 안 떠, 그때 커리가 GTD가 떠 있었으니까 그런 거고. 쿤보 빠져도 릴라드만 나와도 밀워키가 앞서는데, 에이, 그건 아니다. 에이, 그건 아니지. 쿤보는 릴라드가 빠져도 그래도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대체를 할 수 있겠지만 야니스 빠진 거는 대체 선수가 없어요. 지금 바비 포르티스도 없는 상황에서 포르티스라도 있으면 몰라도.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있다 오후 경기에서 또 재밌게 봅시다. 아우, 제일 싫어하는 팀 나오네 오늘. KT 나오네. KT. 씨. 아, 오늘 수원 삼성하고 서울 이랜드 경기 어디 갈 거예요, 여러분? 나 이따 분석은 하겠지만 수원 수삼하고 이랜드 누가 이겨요? <laughs> 64강전 코리아컵. 아, 나는 2부 리그에서 이랜드 제일 좋아해. 아, 배당이 떴어요? 해외 배당? 이랜드가 역배요? 해외 배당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경기는 해외 애들보다 배트맨이 더 잘한다니까. 해외 애들은 어우, 수원 빅버드의 수원 삼성이네 이러면서 정배당을 매겨놨겠지 뭐. 이씨, 우리 이랜드, 언더우드, 헌터 옛날에 3대장이었는데 이랜드를 똥으로 보는 거야? 옛날에 이랜드 옷 많이 입었는데. 왜냐면 제일 쌌거든. 헌트는 약간 부자들이 입는 옷이고. 브루클린 일반승이 배워. 그거 의미 있나요, 근데? 브루클린?
브렌타노. 아, 브렌타노 입어본 적 없다. 지오다는 그 뒤고, 지오다는 한참 뒤고. 우리 잠실에 딱 이렇게 매장이 3개가 있어요. 이랜드, 헌트, 그 다음에 뭐라고? 이랜드, 헌트. 또 하나가 뭐 있지? 지오다노는 그 이랜드 뒤 후발주자고. 빈폴? 갑자기 생각났네. 이랜드. 마리테 프랑스와 저버가 다시 런칭됐다고요? <laughs> 티피코씨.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와, 접어서 입는 마리테 프랑스와 저버가 다시 런칭됐어요. 와, 한번 사 입어봐야 되겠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시다. 오후에 뵐게요. 빠이빠이.